학교에서 교직 생활을 시작한 지 이 주째 되던 날 혀를 차는 것 같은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는데 평소 듣던 것보다 더 크게 들렸다. 교실을 둘러보며 다른 사람들도 그 소리를 들었는지 확인해 봤지만 아무도 눈치채지 못한 것 같아서 그냥 넘어갔다. 하지만 나중에 교무실에서 다른 영어 교사에게 그 찰칵거리는 소리를 들어본 적이 있는지 물어보니 그녀는 고개를 끄덕이더니 자신에게 일어났던 일을 이야기해주기 시작했다. 약 이 년 전 그녀가 가르치던 교실이 공사 중이어서 그녀를 포함한 여러 교사들이 오 년 동안 사용하지 않았던 학교 건물의 한 구역으로 옮겨갔다. 학교의 모습을 상상하기 쉽게 설명하자면 한국 공포영화 여고 괴담에 나오는 고등학교를 떠올리면 된다. 어쨌든 그 교사는 화장실에 가야 했는데 여자 화장실이 위층에 버려진 층에 있었다. 교실을 나와 오른쪽으로 돌아 계단을 올라가다가 꼭대기에 도착해서 긴 버려진 복도를 내려다보니 불안한 기분이 들었다. 서둘러 화장실에 들어갔을 때 다섯 개의 칸문이 모두 열려있는 것을 보고 혼자라는 것을 알 수 있었다. 용무를 보기 위해 첫 번째 칸에 들어갔는데 막 앉으려는 순간 찰칵거리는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다. 다시 한번 괜찮은지 물어보았지만 대답이 없었다. 다시 한번 괜찮은지 물어보자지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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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 한번 괜찮은지 물어보자지만 다시 한번 괜찮은지 물어보자졌다. 다시 한번 괜찮은지 물어보자지만 다시 한번 괜찮은 물어보자시면 네. 당연히 그는 그 화장실을 다시는 사용하지 않았지만 완전히 피하기는 어려웠다. 그 화장실이 바로 그녀의 교실 위에 있었기 때문에 종종 발자국 소리가 들렸다. 때로는 물 흐르는 소리나 변기 물 내리는 소리가 들렸고 물이 잠겨 있는데도 교실 천장에서는 항상 물이 떨어졌다. 한 번은 수업 중에 시험을 보고 있었는데 갑자기 그 화장실에서 귀를 찢는 듯한 비명 소리가 들려왔다. 학생들이 놀라서 경비실에 즉시 알렸고 경비원들이 올라가 확인해봤지만 아무것도 발견하지 못했다. 그 사건 이후로 그 층은 완전히 폐쇄되었다. 영어를 잘하는 다른 한국인 교사가 들려준 이야기는 이렇다. 작년에 학교의 다른 구역에서 그녀의 학생 중 한 명이 화장실에 가야 했다. 오 분 후 그 학생이 눈에 띄게 떨면서 비명을 지르며 교실로 뛰어들어왔다. 마침내 학생을 진정시킨 후 교사는 경비실에 연락했고 경비원들이 도착했을 때 그들과 함께 화장실로 갔다. 그녀가 말하길 화장실에 들어갔을 때 바닥과 변기에 검은 머리카락 뭉치들이 있었다고 한다. 그 학생은 그 사건 이후로 예전 같지 않았다.
마지막으로 들려줄 이야기는 내게 직접 일어난 일이다. 이 학교에서 교직 생활을 시작한 지 삼 개월쯤 되었을 때 교장 선생님이 방과 후에 학생들을 가르쳐달라고 부탁했다. 내 수업을 듣는 학생들의 명단을 받았는데 총 열다섯 명이었다. 첫 방과 후 수업에서 학생들을 세어보니 열여섯 명이었다. 학교에서 알려주지 않고 학생을 한 명 더 추가했다고 생각하고 명단을 다시 확인해보니 여전히 열다섯 명만 있어야 했다. 혼란스러워서 다시 한번 세어보니 이번에는 다섯 명뿐이었다. 나는 열여섯 번째 학생이 누구였는지 결코 알아내지 못했고 사실 알고 싶지도 않았다.